안녕하세요. 메가랜드에서 부동산학 개론 강의하는 이종호입니다. 일단 삼십사 회 시험 치르시느라고 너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어, 이번 삼십사 회 부동산학 개론 시험은 정말 역대급 난이도였던 것 같습니다. 일단 전반적인 난이도는 최근 십 년간 가장 어려웠던 난이도로 평가가 되고요. 난이도 상이 열세 개, 중이 열두 개, 하가 열다섯 개. 그래서 원래는 난이도 중으로 갔어야 될 한 서너 문제가 난이도 상으로 가지 않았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. 방금 난이도 상이 열두 개 정도 된다고 했었는데 이 난이도 상 열두 개가 거의 대부분 계산 문제였습니다. 그래서 계산 문제가 총 열 개 중에서 정말 한두 문제만 빼고는요, 거의 다 이렇게 한두 글자 바꿔서 응용을 하거나 기존 패턴이 아니고 응용을 하거나 아니면 시간이 너무 많이 소요되었던 그런 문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어, 그리고 또 중요한 특징은 그 부동산 금융론이 한 세 문제 정도 적게 나왔고요. 어, 그 세 문제가 투자론에 붙으면서 투자론에서 문항수가 한 여덟 개로 대폭 많이 출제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전반적으로 뭐 총론, 음, 그리고 경제론, 그리고 정책론, 음, 그리고 감정평가론, 특히 감정평가론은 좀 쉽게 출제가 되었고요. 시장론, 음, 그리고 금융론, 그리고 투자론, 세 개 파트는 난이도 정말 극상, 어, 극상으로 출제가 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우선 합격하신 분들한테는, 어, 축하를 드리고요. 부동산학 개론 강의, 부동산학 개론 때문에 안타깝게 불합격하신 분들에게는 부동산학 개론을 강의하는 한 사람으로서 정말 죄송한 마음으로, 죄송한 마음입니다. 아, 다시 힘내서 크게 한번 웃을 날을 기약해 보셨으면 합니다. 다시 한번 시험 치르시느라고 대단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